오늘은 이 메무가 입고 있는 이 옷, 점프수트라고 대충 부르는데 요거를 이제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모자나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거랑 색깔을 맞추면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평소에 이제 메무랑 다른 애들이 입는 거는 사 호 바늘로 만드는데 오늘은 이제 미무 색깔로 만들 거라서 삼 호 바늘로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면은 크기 조정이 될 것 같아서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매듭을 하나 지어주시고 매듭, 매듭 하나 지어주시고 당겨서 사슬을 스물여섯 개 만들게요. 하나, 둘. 근데 너무 짱짱하게 하지 마시고 좀, 어, 여유있게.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스물여섯 개 하셨으면은 쭉 일자로 와서 여기 맨 첫 번째 사슬, 여기죠. 맨 첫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나오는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짧은뜨기 할 거라서 사슬 한 개만 만들고 방금 그 구멍에다가 짧은뜨기를 한 바퀴 스물여섯 코 돌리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물여섯 하고서 이제 맨 첫 코 아까 여기에다가 빼뜨기 하면 이제 짧은뜨기 스물여섯 개가 됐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옷을 입힐 때 이, 이, 이 구멍으로 몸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꼬리 넣고 몸 넣고 이렇게 어떻게 우겨가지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안 들어가면은 다 만들어 놓고서 실패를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짧은뜨기 스물여섯 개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긴뜨기를 할 건데 팔 들어갈 부분을 뚫어줄 거라서 먼저 긴뜨기니까 사슬 두 개 하고 감아서 방금 거기 첫 코에다가 하나, 먼저 네 개, 둘, 세 개, 네 개를 하신 다음에 사슬 여덟 개, 사, 오, 육, 칠, 팔 감아서 긴뜨기 할 거니까 일, 이, 삼, 사, 네 칸 건너뛰고 다섯 번째에다가 긴뜨기 할게요. 긴뜨기. 그래서 긴뜨기 총 열 개를 하는데 지금 하나 했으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 개 됐으면은 둘, 넷, 둘, 셋. 다 똑같이 사슬 여덟 개, 삼, 오, 육, 칠, 팔 하고 긴뜨기니까 감아서 일, 이, 삼, 사, 네 코 건너뛰고 다섯 번째에다가 긴뜨기 하나, 네 개 남을 거예요. 둘, 셋, 네 개 긴뜨기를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첫 코, 아까 기둥 세운 거 옆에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길긴뜨기로 갈 거거든요. 일단 저는 두 개만 하고 한길긴뜨기를 가는데 여기서 줄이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져오고 가져온 다음에 원래 세 줄인데 이제 네 줄을 됐으니까 한 번에 세 줄, 그 다음에 한 번에 두 줄, 이렇게 해서 줄이기를 할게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꼬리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기둥사슬 세운 것 때문에 여기가 더 넓단 말이죠. 그래서 줄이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또 하나, 하나 더. 아까 네 코였는데 줄여서 세 코. 그 다음에는 이제 짧은뜨기를 해서 어, 길이를 맞춰줄게요. 여기는 한길긴뜨기인데 여기가 이만큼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짧은뜨기 그대로 여덟 개를 해서 길이를 맞춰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앞에 아까 열 코 있던 거 한길긴뜨기로 그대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똑같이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나머지 한길긴뜨기 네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하고 이제 빼뜨기를 이 맞은편에다 빼뜨기를 하지 않고요. 여기다 기둥사슬 두 개 세워가지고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서 한길긴뜨기 그대로 네 개, 아까 방금 했던 거 먼저 두 개, 세 개, 네 개 하고 짧은뜨기 그대로 여덟 개 했던 거를 다 한길긴뜨기, 또 앞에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그러니까 한 바퀴 한길긴뜨기 그대로 아까 우리가 이십육 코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 네 코 늘리고 네 코 늘려서 삼십사 코가 된 데에서 줄이기 하나 해가지고 서른세 개거든요. 육, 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이제 됐으면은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꼬리 나오는 구멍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는 다시 기둥코 하나, 둘 해서 뒤집어서 다시 한길긴뜨기 한 단 더 하고 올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한 단 더 했으면은 이제 마지막 한 단은 뒤집어서 긴뜨기 하겠습니다. 감아서 들어가서 한 번에 가져오기. 긴뜨기 한 단 더, 한 바퀴 긴뜨기로 하고 올게요.
삼. 끝까지 이제 하셨으면은 이제 마지막에 연결. 근데 지금 앞에서 보면 여기가 앞이거든요. 근데 뭐 쓰는 사람 마음이니까 상관은 없지만 여기를 저는 앞으로 할게요. 해서 맨 마지막 끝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한번 해서 연결을 한 다음에 실을 약간 이제 넉넉하게 빼고 나서 실을 잘라주시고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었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모양은 끝인데 이제 바지이다 보니까 요렇게. 근데 이제 우리 므메미무가 다리가 짧아요. 그래서 단을 나눈 다음에 한 단 더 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단을 나누기만 하고 끝내거든요. 그래서 얘를 바늘에, 돗바늘에 넣고 돗바늘에다 실을 넣고 이렇게 딱 본 다음에 가운데, 아이고, 가운데에다가 실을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방법은 따로 없고 한두 번 이렇게 지나가 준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매듭, 매듭을 지으면 끝이거든요. 매듭 지어서 저는 안으로 쭉 뺀 다음에 튼튼하게 안에서 뒤집어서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하게 매듭 짓고 실 숨기고 처음에 이 시작실 또 숨기고 이제 실 정리 됐으면은 우리 미무를 데리고 와서 뒤집어, 정리하고 뒤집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히는 거라서 이제 얘를 저는 어깨를 잡고 꼬리 넣고 다리 넣고 몸 넣고 팔, 팔 넣어준 다음에 이제 꼬리를 쏙 빼주면은, 그리고 이제 목 라인을 좀 예쁘게 잡아주면은 완성입니다. 그래서 얘는 똑같은 방법으로 만든 건데 이거는 사 호 바늘, 얘는 삼 호 바늘로 만들어가지고 딱 맞네요. 이렇게 만들어봤어요.